단호박을 넣어서 색도 곱고 달콤하고 든든한 단호박 감자떡입니다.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감자떡 집에서 쉽게 만들어 보세요. 단호박 142g 물 약간 넣고 랩 씌우고 전자레인지 3분 돌려서 익힙니다. 익힌 단호박 으깨 놓습니다. 냉동 완두콩 2줌 씻어서 물기 빼고 원당 1스푼 넣고 버무려 둡니다. 감자 중간 크기 6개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 믹서기에 넣습니다. 물 1컵 넣고 딱 10초만 갈아줍니다. 면포에 붓고 물기를 꼭꼭 짭니다. 감자물은 잠시 그대로 둡니다. 감자 이 정도 뭉쳐지는 정도입니다. 타피오카 전분 어른 숟가락 듬뿍 2스푼 넣습니다. 소금 4꼬집. 감자물 버리고 가라앉은 앙금만 넣어줍니다. 골고루 잘 섞습니다. 건 크랜베리 한 줌, 해바라기씨 한 줌, 완두콩 넣고 섞어줍니다. 좋아하는 다른 견과나 콩을 넣어도 좋습니다. 찜기에 종이호일 한 장 깔고 반죽 넣습니다. 평평하게 정리하고 팔팔 끓는 찜솥에 넣습니다. 면보로 감싼 뚜껑 덮고 중간불로 25분 찝니다. 노랑노랑 단호박 감자떡이 잘 익었습니다. 코팅팬에 붓고 원하는 두께로 모양 잡습니다. 떡이 손에 붙으면 오일을 발라줍니다. 칼에도 오일을 살짝 바르고 자릅니다. 단호박의 은은한 달콤함이 색다른 맛과 향을 줍니다. 부드러운 쫀득함이 속도 편안하고 매일 먹고 싶은 맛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